시작! 허리 펴, 더 펴. 어, 가운데, 나 가운데. 자, 더, 좀 더 허리, 허리, 어, 허리 피해야 돼. 자, 이제 반대로. 기다리고, 기다리겠다가, 완전히 기다렸다가. 네, 좀 더 주저앉고, 저, 저, 무릎 구부려하고. 네. 기마 자세로 완전 기. 한 번 더. 더, 더, 더. 기마 자세 더 앉아. 예, 완전 주저앉아, 주저앉아. 그렇지. 칼 맞춰서 하죠. 그냥 지키는 좋았어. 지금 주저한 건 좋았어. 아, 이제 다음 이제. 어, 어?
한 번 더 해야지.
어, 옆, 어, 맞아. 예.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몸을 이렇게 틀지 말고 허리 굽혀. 예, 칼을 걸리면 그냥 빼면 돼. 걸리면 어거지를 빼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어거지를 빼려고 하지 말고. 자, 이제 나오는 손목. 어, 허리 펴고 들었다가 치고.
예, 어서야.
예, 꼬나 박지 말고 기다려. 부딪힐 때까지 기다려. 다 갖고. 전혀 아니올시다요. 아, 기다려. 허리 펴고 기다렸다. 들어서. 예, 예. 천천히 해보세요. 들었다가 자, 허리 펴고 완전히 펴고. 예, 들었다. 아, 더 허리 펴야 됩니다. 기다려. 칼 낮추고. 예, 칼이 고, 고추 서 있어. 같이 늘어뜨려요. 늘어뜨려. 명치 노린다고요. 예, 전혀 안, 예, 안, 예, 나중에 바, 화면 봐요. 어, 죽도가 가스 있어. 예, 더 펴. 펴, 허리 펴고, 그. 다 됐나요?
예.
아, 칼 맞추. 어.